성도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평안하셨죠? 다 함께 가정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성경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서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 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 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아멘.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 세 여인이 예수님의 무덤으로 갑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누구보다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귀신이 하나도 아니고 일곱 마리나 들어앉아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어땠는지 안 봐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을 것입니다. 자신도 자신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고 짐승처럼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잘해야 귀신 들렸던 빌립보 여종처럼 남의 점이나 봐주는 그 정도가 아니었을까요? 완전히 망가진 자신의 인생이 예수님 덕분에 회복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웠을까요? 그래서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는 언제나 막달라 마리아가 있었습니다.
야고보의 어머니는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말합니다. 십오 장 사십 절에서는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이렇게 되어 있죠. 야고보와 요셉, 유다와 시몬, 이 네 사람은 예수님의 친동생들이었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삼 절에 보니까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예수님이 고향 나사렛 사람들에게서 들은 말입니다. 세 여인이 새벽에 무덤으로 간 이유는 시신의 향품을 발라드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사실 어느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돌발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죽인 유대인 자신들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시기가 좋지 않았습니다. 유월절 명절 때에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여듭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그 시기에 누구를 해친다는 것 아주 위험천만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더라도 이 명절은 지나야 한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십사 장 이 절, 유대인들이 예수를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한 사람 가룟 유다가 갑자기 찾아왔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예수님을 체포하는 방법을 일러주었습니다. 한밤중 아무도 없는 겟세마네 올리브 숲에서 예수님을 체포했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재판을 마쳤습니다. 유죄 입증이 어렵다고 매질해서 내보냈다는 빌라도 총독을 협박해서 사형 언도를 받아냈습니다. 아침 해가 밝아오자 곧바로 십자가 형틀에 못 박아 처형해버렸습니다. 이 모든 일이 목요일 밤 아홉 시 이후부터 금요일 아침 아홉 시가 되기 전 열두 시간 안에 벌어진 일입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 오후 세 시에 돌아가셨습니다. 오후 여섯 시가 되면 안식일이 시작되는데 시간이 없습니다. 서둘러서 예수님 장례를 치러야 하는데 준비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나서서 시신을 세마포에 싸서 자신의 무덤에 안치했습니다. 너무나 갑작스러운 죽음에 여인들이 준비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음날 오후 여섯 시 안식일이 끝나자 잠깐 시장이 열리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여인들이 서둘러서 향품을 구입했습니다. 벌써 날이 어두워져 버렸습니다. 성문이 닫혔고 성 밖으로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여인들이 일찍이 예수님을 놓아두었던 동굴 무덤으로 가고 있는 것이죠. 무덤 입구가 큰 돌로 막혀 있어 있었습니다. 향품은 샀지만 입구에 있는 돌을 누가 열어줄 수 있을까? 여인들이 걱정하며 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랑은 지극했지만 여인들이 알지 못하는 사실 하나가 있었습니다. 동굴 무덤은 이미 열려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죠. 무덤에 갔을 때 여인들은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대신 무덤 안에서 흰 옷을 입은 청년을 만났는데 그 청년이 말합니다. 너희가 찾고 있는 나사렛 예수는 여기 계시지 않는다. 다시 살아나셨다. 여인들은 무덤에서 도망쳐 나옵니다. 너무나 놀라고 떨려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할 지경이었다 합니다. 여러분, 여인들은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했습니다. 예수님의 끔찍한 죽음을 보면서 그 현장에 함께 있었습니다. 안식일이 끝난 짧은 시간에 예수님께 바를 향품부터 샀습니다. 날이 밝고 성문이 열리자마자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이렇게 지극한 사랑에도 불구하고 여러 차례 예고하신 예수님의 부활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믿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 결과 사랑이 넘침에도 불구하고 두려움과 공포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합니까? 그러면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부활하셔서 지금 살아계신다 하는 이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혼자 남은 두려움과 염려에서 벗어나 능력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 교제 충만케 하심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하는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